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 아현점입니다. 오늘 촬영 일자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인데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좋은 기운 가득 받아가시라고 실버바 일 킬로그램 주문건들 나와서 한번 짜르르 깔아봤습니다. 좋은 기운 받아가시고요. 삼억입니다. 실버바 일 킬로그램 육십삼 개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에 주문하셨던 것들이 오늘 일월 일일 한 십일월, 십이월 두 달 정도 걸려서 나왔습니다. 이분들께는 저희가 네, 이천이십육 년 한 이월이나 삼월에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찍 나와서 오늘 연락드리게 되었어요. 네, 이천이십오 년은 실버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실버에 대한 인기가 정말 높았는데요. 특히 실물 실버에 대한 수요가 높았기 때문에 시세가 초에 비해서 많이 연말을 갈수록 많이 올랐죠. 근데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쯤 연말 돼서 시세가 조금씩 꺾였어요. 좀 내려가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미리 주문하셨던 분들이 이천이십육 년에 시세가 어떻게 되는 건지 궁금해 하시면서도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실버에 대한 특성을 제대로 알고 계시면 그런 좀 막연한 두려움은 없을 수 있습니다. 은은 산업 경기를 굉장히 타는 원자재예요. 그래서 전기차나 에이아이 산업, 그다음에 또 반도체에 꼭 필요한 원자재인데요. 전기 전도성이 가장 높기 때문입니다. 저희 은수저 사용하면 국 뜰 때 바로 뜨거워지죠, 수저가. 그런 것처럼 은은 전기 전도성이 가장 높기 때문에 에이아이 산업이나 전기 자동차 산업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원자재인데요. 이제부터는 에이아이 산업이 발전할 만 남아있었, 남아있기 때문에 은에 대한 산업 수요가 굉장히 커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업 수요가 굉장히 큰 만큼 은 시세는 떨어지지 않고 실물 실버에 대한 수요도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시세가 떨어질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른 분들은 실버 일 킬로그램가 지금은 사백에서 오백만 원 나오지만 나중에 실버 일 킬로그램가, 실버바 일 킬로그램가 일 킬로그램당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까지 갈 걸로 보시는 분들이 꽤 됩니다. 나, 실버는 나중에 팔 때 가격 결정을 하는 요인은 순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매하실 때 쓰리나인 실버바가 조금 저렴하다고 구매해 놓으시면 지금 사백에서 오백만 원 할 때는 큰 차이는 없겠지만 나중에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 될 때는 많이 손해를 보시겠죠. 그래서 구매하실 때 순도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은행에서 한국금거래에서 실버바를 파는 겁니다. 순도가 정확하고 중량이 정확하기 때문에요. 이 년 실버바 일 킬로그램 금액은 사백칠십이만 육천 원이고요. 오백이십만 원까지 올랐다가 조금 내려와 있는 현황이고요. 실버 유가증권은 부가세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삼백오십팔만 칠천 원입니다. 한 백이십만 원 정도 저렴하고요. 네, 실버 그래뉼은 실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공임이 저렴한 건데요.
실버바로 주문하시면 지금 한 사 개월, 저희 한국금거래소 아현점에서는 오늘 주문하시면 유월 삼십일 출고일로 잡아드리고 있어요. 어, 여유 있게 잡는 거고 그 전에 나오면 바로 연락을 드리기 때문에 출고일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시고 주문하셔도 되십니다. 네, 워낙 이번 한 해는 실버를 많이 주문해 주셔서 출고일을 최대한 빨리 앞당기려고 최선을 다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고객님들이 실버바나 골드바 주문하셨을 때 출고일을 가장 빠르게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고요. 전망이 어떻게 될 것 같은지도 고객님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시고, 네, 한국금거래소 아현점으로 전화 주시고요. 앞으로도 고객님들의 실버바나 골드바
투자에 도움이 되는 한국금거래소 아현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